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 말씀.
앉아, 앉아, 앉아. 아프리카보다 우리나라가 더 더운 거 알아? 어제 아프리카 친구를 만났는데 그러더구만. 아프리카는 그늘만 들어가면 시원하대. 근데 우리나라는 습해서 어딜 가도 더워서 미치겠다고 그러더만. 그러면서 어디서 자꾸 냄새가 난다고 나한테 짜증을 얼마나 내는지. <laughs> 내가 그렇게 만만해? 내가 여름 만들었어? 왜 나한테 짜증이야? 불쾌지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기에는 나도 불쾌지수 높잖아. 가뜩이나 우리 부인님도 그냥 내가 옆에만 살짝 스쳐 지나가듯 가기만 해도 코를 쥐고 그냥 멀찍이 있으라고 짜증내고 진짜. 내가 동네 북이야? 왜 여기저기서 나만 가지고 그래? <laughs> 진짜 날도 더운데. 뭐? 나한테 냄새나? 정말? 그제 씻었는데. 그리고 에어컨 밑에 있으니까 땀도 다 씻고 뽀송뽀송해. 뭐 물 좀 아끼려고 그냥 다녔는데 냄새가 나는 모양이구만. 그냥 편하게 말들을 하지 괜히 왜 코만 틀어쥐어. 혹시 나 씻어도 냄새나게 생겼니? 아니지? 그래, 그래. 너희를 믿겠어. 자, 그럼 우리 사업 얘기를 시작해볼까. 지역마다 여름 대책 아이디어가 통통 튀던데 우리는 뭘 하면 좋을까? 지붕을 하얗게 칠해서 빛을 반사시키기도 하고 스프링클러로 도로에 물을 뿌리기도 하고 얼음덩어리를 광장에 놓기도 하고 뭐 버스 정류장 근처 횡단보도 앞 이런 데다 천막 치기도 하고 막 그러던데 우리는 그 이상을 해야 사업이 될 거 아니야. 아, 순식간에 시원하게 만드는 법이 생각이 났다. 이가 다 빠진 사람이 좋아하는 연예인 누군지 아니? 이나영. <laughs> 어때? <laughs> 시원하다 못해 아주 춥지? <laughs> 얼마나 추우면 주먹 쥐고 부들부들 떨고 있니? 주먹 풀어. <laughs> 형님한테 주먹 쥐는 동생들 나빠. 꼬꼬마 때부터 내가 다 키웠는데 이젠 막 덤빌라고 그러고. 내가 정말 너희들을 잘못 키웠나 봐. 다들 지들이 혼자 큰 줄 알아. <laughs> 뭐, 오해라고. 썰렁해서 그냥 손이 오그라든 건 맞지? 하긴 그래요. 그런 썰렁 개그 하면 내 손도 오그라들더라고. 그 맘 이해해. 아주 크게 오해할 뻔했구만. 잘들 알겠지만 주먹 함부로 쓰는 거 아니다. 응? 어제 주먹을 함부로 쓰는 남자 때문에 시끄러웠어. 아, 그 혹시 데이트 폭력? 실시간 검색어에 계속 떠 있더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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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길바닥에서 남자가 여자친구를 막 때렸어. 이가 5개가 부러지고 사람들이 말리니까 트럭까지 몰고 와서 밀어붙이고. 이거 사람들도 다쳤겠구만. 이거 제정신이야? 술 먹었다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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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여자친구는 왜 때린 거야? 뭐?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아. <laughs> 같이 주먹 쓰는 사람으로서 너무 부끄럽다. 이분 뒀다 어디다 쓴대? 제대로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요즘은 어린 남자애들도 그냥 여자친구는 지켜주는 거라고 하던데. 아, 유치원을 다시 보내야 되네. 아, 부끄러워 진짜. 사실 이런 데이트 폭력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데이트 폭력이 매년 7,355건씩 발생하고 있어. 3일에 한 명꼴로는 살해까지 당하고 있어. 이거 아주 심각한 일이야. 이대로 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잘 들어라 형님. 훈한 말씀 하신다. 데이트 폭력을 일삼는 남자들 특징이 있어. 자존감이 낮고 집착이 강하고 폭력적이면서 주사가 심해. 그런 사람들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사건이 터질 기미가 보이면 즉시 출동하는 거야. 그냥 가지 말고 여장을 하고 가서 우리 몸에 살벌한 그림들 좀 보여줘, 살짝만. 그래도 덤비면 주먹 함부로 쓰지 마. 살짝 발 걸어서 저절로 넘어지게 한 다음에 엉침 한 방 세게 놔줘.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정신 번쩍 들게. 자, 행동 개시.